자, 수업을 시작해 보겠어요. 오늘은 로그 함수를 마무리하고 삼각함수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어요. 로그 함수는 지난 시간에 기본형까지 했어요. 다시 잠깐 복습을 하면 지수함수와 로그 함수는 정의, 그래프, 그래프의 활용으로 구성이 되고, 정의에서 로그 함수는 지수함수의 역함수다 라고 하는 게 수능 출제 포인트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그래프에서는 기본형과 도형의 이동으로 구성이 된다. 지수함수든 로그함수든 명칭이 그냥 지수함수, 로그함수가 아니고 앞에 a를 밑으로 하는 이라는 문구가 붙는다. 그래서 a가 사고의 기준이다. a의 범위는 0보다 크고 1이 아니다. 따라서 두 개의 부분으로 구성이 되니까 두 그래프를 제시하는데 밑이 같은 경우와 같지 않은 경우로 나누어서 한다. 그래서 <clears throat> 밑이 같지 않은 경우는 기본형, 밑이 같은 경우는 도형의 이동이다. 기본형 같은 경우에는 1을 기준으로 같은 쪽에 있는 경우와 같지 않은 쪽에 있는 경우로 나누고, 같지 않은 쪽은 밑이 역수관계가 기준이다. 역수관계면 지수함수는 y축 대칭, 로그함수는 x축 대칭이다. 그 다음에 같은 경우는 3선 2점을 기준으로 생각을 한다. 3선은 중요도 순서로 생명선, 역전선, 점근선. 그 다음에 2점은 생명선 위에 특이점, 그 다음에 역전선 위에 유일한 교점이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중요도 순서로 제일 끝에 있는 점근선이 도형의 이동에서는 오히려 더 중요하겠어요. 그래서 도형의 이동이라고 할 때 도형은 지수함수와 로그함수 그래프 모두 곡선이다. 곡선의 이동은 곡선을 이동시키는 게 아니고 요소를 이동시킨다. 요소란 점 또는 직선을 말한다. 그래서 지수함수건 로그함수건 도형의 이동을 할 때는 선에서는 점근선, 점에서는 유일한 교점을 대표로 생각을 한다.
이런 거거든. 우리가 지금 로그 함수에 있어서는 도형의 이동을 하지 않았죠, 아직은. 그런데 지금 선생님이 쭉 얘기할 때 지수함수와 로그 함수를 구분해서 얘기한 게 아니고 묶어서 얘기했죠. 완전히 똑같죠. 그래서 로그 함수는 지수함수의 역함수다. 지수함수 플러스 역함수, 이런 관점을 생각을 하면 역함수의 이 얘기는 좀 이따 보고, 역함수가 y equal x 대칭이다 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것만 고려해주면 지수함수의 복습 정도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어요. 똑같다 이거지. 그래서 뭐 로그 함수의 도형 이동도 사실 별거 할 건 없어요. 자, 너 역함수는 뭘 알아둬야 되죠? 미적분에서도 역함수의 미분법이 적분법에서는 저기 여기 다 이거지. 적분법에서는 피적분 함수로서 역함수의 미분법의 결과가 들어가는 꼴이 자주 등장을 해요. 그러니까 역함수라고 하는 것은 미적분이라는 선택 과목에 있어서도 중요한 소재거든. 그래서 뭘 알아둬야 된다고 그랬죠? 옆에 필기한 걸 보세요. 적혀 있을 테니까. 로그 함수는 지수함수 플러스 역함수다. 그리고 역함수 뭐 동그라미 쳐갖고 옆에 화살표 해갖고 뭘 적지 않았을까? 내 습관이 보통은 그런데 안 적혀 있나 적혀 있나? 안 적혀 있어? 아이씨, 안 적혀 있다고 모르고 씨. 아니 그러면 그래, 안 적혀 있으니까 모를 수 있지만 몰라서는 안 되지. 고3인데. 잠깐 봅시다. 그래서 이제 이거죠. 로그 함수란 정의가 뭐라고? 지수함수 플러스 역함수다. 이건 적혀 있나? 여기에 뭐가 안 적혀 있다고? 이렇게 안 적혀 있다고? 그럼 불러봐. 안 적혀 있으니까. 적자. 불러봐. 함수론, 고1 수학하 함수론에서 역함수를 배운 결과 알아둬야 될 게 뭐죠? 불러봐 빨리. 시간 없어 새끼야.
두 가지죠. 두 가지. 대수 관점, 그다음에 기하적인 관점, 즉 그래프 관점. 그리고 그래프 관점에서는 개나 소나 알고 있는 y equal x 대칭이다. 서울 시민이면 서울에 돌아다니는 고양이도 안다는 한강처럼, 어? 이거죠, 이거. 그래서 역함수 하면 이거 딸랑 하나 이러면 미래가 없겠어요. 대수 관점에서는 정의죠, 정의. 역함수의 정의가 뭐죠? 역함수의 정의는 y equal fx이면 필요 충분 조건. 서준이 불러보세요. 옆에 불러보세요.
X는 F inverse
X는 f inverse y죠. 이거란 말이지, 이거. <clears throat> 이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적어놓으면 이쪽 간 방향으로 생각을 하잖아. 그럼 이게 교과서에서 역함수의 정의를 할 때 적혀 있는 거고. 그래서 뭐 f inverse a가 b다. 이렇게 inverse 형태로 너한테 문제가 제시되어 있으면, 아유, 대수적, 수식적으로 갈 때는 조금 전 식을 그냥 다시 적는 거죠. 뭐야? F, B는 A다. 이걸 생각하세요. 라는 거죠. 다 알고 있는 건데, 알고 있는데 이걸 몰라서 대답 못하는 게 아니지. 그럼 뭐 여기에 대해서 알아둘 게 이렇게 이렇게 있다에 이것으로서는 모르고 있는 거지. 그렇게 알아두자. 뭐 하여튼 역함수가 나오면 고교 과정에서는 둘 중에 하나인 거야. 논술을 하게 되면 논술을 할 때도 역함수와 관련해서 너한테 뭘 요구하면 이렇게 두 개, 수식적으로, 그래프적으로. 그래프적에서는 이제 선생님이 요거 말고 또 강조했던 게 축대칭이에요. 축대칭이 뭔지 안다 손 들어보세요. 선생님 말하는 축대칭이 뭔지. 야, 씨발 손 안 들어? 계속 이것들이 욕을 처먹으려고 오늘 아침부터 나를 웃게 만드는구나. 욕할 기회를 얻은 기쁨에. 야, 축대칭 알아 몰라? 그럼 손을 왜 안 들어? 너는 몰라? 이 씨부럴 거지 같은 식. 보겠어요? 축대칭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가 x축, 여기가 y축일 때 <clears throat> 이게 y equal fx다 라고 하면 여기를 이제 y equal f inverse x에 대해 생각을 하면 y equal x를 생각하고 그걸 이제 얘를 거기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걸 생각하잖아. 이게 이제 지수함수라면 이게 로그 함수가 되는 거잖아. 그런데 뭐 이거를 y축의 양의 방향, 얘를 x축의 양의 방향으로 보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Y equal f inverse x. 얘 그래, 이 f 자체가 얘의 그래프가 된다. 그런 얘기죠. 알겠죠? 그래서 기하적으로 네가 생각할 상황이 주어졌다라고 생각하면 무조건 y equal x 대칭만 할 생각을 하지 말고 축을 거꾸로 생각해서 머릿속으로, 그죠? 이 그래프에서 이쪽에서 출발해서 이쪽으로 가는, 그죠? 이쪽에서 출발해서 이쪽으로 가는 <clears throat> 이런 관점도 생각하세요. 였어요. 갑자기 생각해서 질문했는데 적지도 않고 대답도 못한다고 해서 적어봤어요. 다 이해 갔죠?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미적분 과목에서 역함수가 나오더라도 관점은 두 개다. 알겠죠? 관점은 두 개다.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어가면 어제 여집합의 정의 불러봐. 태훈이. 야, 여집합의 정의.
E B는 그리고 H
이거예요. <clears throat> 여집합의 정의는 교과서에서는, 집합 단원에서 교과서에서는 이렇게 되죠. 이렇게 표현이 돼요. 그런데 원래 수학에서 여집합의 정의는 B야. B가 뭔데요? <clears throat> A와 B의 합집합은 전체 집합이다. 그 다음에 A와 B의 교집합은 공집합이다. 어제 그래서 이거 그리고 하면 배중률, 모순율 이용해서 여집합을 생각한다. 그래서 확률론에서 여사건이 중요한 거다. 뭐 그런 개소리를 씹으렸죠. 그런 관점에서 본다라면 이런 관점에서 이거 이해가지? 그래서 여기다가 <clears throat> B 대신에 A의 여집합을 넣으면 성립한다가 아니라 이걸 만족하는 B가 바로 이놈의 여집합이다. 가 원래 수학에서 정의가 되겠어요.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위에 거는 집합 표현법으로 한 거고, 이거는 집합의 연산을 이용하여 표현을 한 거죠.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느냐면 <clears throat> 이 정의 참고로 하면 이게 이제 고등학교 교과서에서 이제 하는 정의인데 거기에 이제 성질로서 제시된 게 이거거든. 그래서 뭐냐면 F와 G가 G circle F가 되고 그리고 항등함수다. 합성을 했을 때 항등함수다. 이면 G는 F의 inverse다. 조금 전과 구조가 같죠? 얘를 조건 제시법으로 제시한 여사건, 여집합, 여사건, 그 다음에 역함수, 이것들이 수학적으로 같은 의미거든. 그래갖고 이게 이제 조건 제시법으로 제시된 여집합에 대응시키면 이게 뭐야? 집합의 연산으로 제시한 여집합의 정의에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역함수의 정의이기도 해요. 알겠죠? 그러니까 정의를 이렇게 알아두라가 중요한 게 아니고 정의, 원래 정의 이렇게 하기도 한다라는 건 이게 중요하다, 수학적으로. 이거지. 그래서 추가적으로 좀 더 한다면 이 정도. 이과는 이 정도도 알고 있어야겠어요. 이과라면 이 정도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고등학교 교과서에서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여기다가 G 자리에다가 F inverse를 넣어서 F inverse는 IX, IY다. 그리고 F inverse F는 IX다. 이렇게 적혀 있죠. 물론 그마저도 IX, IY는 정석 표현이고 그 대신에 이렇게 적혀 있지. F inverse circle F inverse Y는 Y다. 그 위에 뭐라고 적혔어? F는 X에서 Y. 1대1 대응. 1대 이렇다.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이건 교과서에 이제 고등학교 교과서에 적혀 있는 거거든. 이게 뭐야? 이 표현인 거죠. 그리고 이것도 적혀 있다고. F inverse circle F X는 X다. 그리고 옆에 날개 부분에 그래서 F circle F inverse와 F inverse circle F는 같지 않다. 왜냐하면 함수의 상등은 정의역, 공역 다 같고 대응 규칙까지 가야 되는데 얘랑 얘는 뭐야? 대응 규칙은 같아. 대응 규칙이 뭐죠? 자기 자신이 나온다 이거지. 그건 같은데 뭐가 같지 않아? 정의역이 같지 않다. 그래서 이게 같다라는 말은 뭐랑 같은 말이 되는 거야? X와 Y가 같다라는 말과 같은 말이 된다.
지금 뭐 이런 것들도 다 수능에서 고1 과정과 통합해서 출제할 수 있는 소재가 되겠어요. 왜냐하면 역함수는 선택과목 미적분에서는 노골적으로 단원 제목이기도 하잖아. 그리고 이제 수원에서는 지수함수에서 본문에서 우리가 교과서를 나눠주고 교과서를 네가 갖고 온 교과서를 보라고도 했었잖아. 교과서를 나눠주진 않았나? 고2 수업이었었나? 아무튼 교과서를 보라고 했잖아. 네 갖고 있는 교과서에서도 저렇게 어떤 때는 어떤 교과서에서는 정의를 이렇게 하는데 어떤 교과서에서는 지수함수처럼 함수의 정의를 만족한다. 따라서 함수다 해놓고 난 다음에 그리고 뒤에다가 지수함수는 역함수 관계가 있다. 마치 성질처럼 또 이렇게 제시하기도 해요. 그리고 역함수는 이렇게 수능 시험 범위에서 공통 부분인 수원, 선택 과목이 미적분에서도 다 교과서 본문에 나오기 때문에 이 정도의 지식은 시벌 우리가 인간적으로다가 <laughs> 알고 있어야 되는 게 아니니를 압축적으로 이렇게 적었어요. 다 이해 갔죠? 갔니 안 갔니? 갔어 안 갔어? 그래. 여기서 좀 심오한 문제는 이게 꼭 필요한가? 이건데 필요 없어도 저 일단은 저렇게 알아두는 게 좀 필요하겠어요. 지금 잘 모르는 것 같아갖고 좀 놀랐어요. 이 씨불 것들. 대답을 안 해서 놀랐어요. 이거. 경준아 반성해라. 무표정하게 있지 말고 반성하는 표정을 지어봐. <laughs> 반성하는 표정. 과영이한테 웃어봐 하면 <laughs> 못 웃는 것처럼 표정이 없네. 자, 그 다음에 이거죠. 뭐 이건 복습 삼아서 하면 밑 기준. 지금 마지막이니까 한번 볼까? 밑 기준. 지금 우리가 로그 함수는 도형의 이동을 할 차례인데 지수함수가 똑같으니까 다시 일일이 밑이 같은 거 쭉 적지 않겠어요. 지수함수처럼. 지수함수에서 뭐 적었는지 알지? y equal 3의 x승, y equal 3의 x-1승, y equal 3의 x승 플러스 2 뭐 이런 식으로 적었잖아. 그리고 대칭 이동에 대해서도 또 적고, 그래서 3, 3, 3, 3, 3 또는 2, 2, 2, 2, 2 임으로 밑이 같을 때는 도형의 이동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었죠. 로그에서는 팔 아프게 똑같이 다시 하지 않겠어요. 밑 기준으로 구분을 해보면 뭐가 되냐면 밑이 같다와 그 다음에 같지 않다, 다르다 로 했을 때 밑이 같다면 뭐가 있어? 지수 법칙. 지수 안에서는, 로그 같다면서는 로그의 성질. 그리고 지금 나한테 수업을 들은 사람은 이 두 개가 같은 말이다 하는 것도 알죠? 그리고 그 다음에 함수에서는 도형의 이동.
요거 밑이 다르면 밑을 같게 만든다 이거죠. 그래서 뭐냐? 밑변환 공식. 로그 취하기. 밑변환 공식. 로그를 취하면 자동적으로 밑변환 공식과 연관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는 기본형이다. 이렇게 정리하는 걸로 대체하겠어요. 이해 갔죠? 오케이. 참고로 이제 이런 거 하나 본다라면 y equal 로그 a의 x의 n승, 단 n은 자연수이다. 이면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당연히 이렇게 되겠어요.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y는 n 로그 a의 x 이렇게 되겠어요. 틀린 거 안다. 손 들어보세요. 내리세요. n은 자연수예요. 생각하세요. 뭐가 틀렸는지. 그래서 두 개는 같은 말이 아니죠. 왜 두 개가 같은 말이 아닌지 안다. 그걸 생각하라는 거야. 생각하세요. <clears throat> N은 자연수예요. N은 자연수. 자연수라고 단서를 붙이는 거는 이제 x의 n승에서 x의 n승을 단항식, 다항식으로 보자. 그런 의미거든. 자, 같은 말이 아닌지 알겠다. 손 들어보세요. 내리세요. <clears throat> 그거는 이제 아까처럼 자연스럽게 진행되는 그런 사고 속에서도 네 스스로 브레이크를 걸고 잠깐 이 길은 이상한데 이런 느낌이 와야겠어요. 왜 영화 같은 데 보면 이제 허술한 사람이 일단 한번 당하는 장면 보여주고 난 다음에 주인공이 이제 그 길을 딱 가는데 참 느낌이 싸해 뭐 이러면서 딱 하는 그런 거 있잖아. 그냥 허술한 사람으로 <laughs> 일단 당하고 난 다음에 저승에서 반성하지 말고 길을 갈 때 뭔가 느낌이 싸한데 이런 느낌이 와야 된다. 그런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으려면 뭐가 어떻게 돼야 되나? 뭐 어떻게 되는 거지? 이렇게 쓰면 되나? 이렇게 쓰면은 이제 n이 자연수면 같은 말이 되는 거야? 아이씨, 이렇게. 나 혼자 하는 거야? <laughs> 어? 나 혼자 하는 거야? 같은 말이 되는 거요? 안 되는 거요? 같은 말이 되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엔. 같은 말이 되니? 선생님이 결론을 내려줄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거니? 인내와 끈기로? N이 짝수든 홀수든. 그래서 이제 이런 질문의 포인트는 여기가 짝수냐, 홀수냐, 이거죠. 아, 그러면 같은 말은 안 되네. 그죠? 같은 말이 안 되네. 같은 말이 안 되지. 같은 말이 안 돼. 같은 말이 되려면 이제 언제죠, 이게? N이 짝수일 때죠. N이 홀수가 되면 같은 말이 안 되지. 자, 뭐 같은 말이 된다 안 된다 그 이전에 먼저 보면 왜 이런 걸 질문하죠 하면 궁극적으로는 이거지. 이게 진수다. 이게 진수다 이거죠. 그래서 진수 조건을 만족하는 x의 범위. 그게 뭐야? 정의역이죠. 그러면 두 함수가 같으려면, 그죠? 두 함수가 같으려면 진수 조건을 만족하는 정의역이 같아야겠죠. 근데 만약에 n이 홀수가 되면, 왼쪽에 있는 함수의 정의역은 양수죠. X의 n승이 양수다. 진수 조건이고, n이 홀수인 경우 그것과 같은 말이 n이 양수다죠. 그래도 오른쪽은 절대값이 씌워져 있으니까 0이 아니면 x는 0이 아닌 실수가 되는 거죠. 이게 뭐 3이 되더라도. 그죠? 그러니까 다른 함수가 되겠죠. 얘 갖다 손 들어보세요. 내리세요.
이해 잘 안 가? 이게 3이면 x의 3승이 진수 조건, 진수야. x의 3승이 양수가 돼야 돼. 따라서 x가 양수야. 그런데 여기서는 n이 3이든 뭐 짝수든 홀수든 절대값 x가 씌워져 있으면 x는 0이 아니기만 하면 돼. 지금 이해 갔나? 정의역이 다르다고. 따라서 같은 게 아니지. 그런데 짝수가 되면 여기는 x의 제곱이 0보다, 예를 들면 이제 2, x의 제곱이 0보다 크다의 필요충분 조건은 x가 0이 아니다니까. 이거 x가 0이 아니다니까 같은 말이 되죠. 지금 이해 갔나? 평상시에 주의점으로 알고 있던 걸 약간 형식을 달리해서 지금 다시 물은 것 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게 교과서에서 본문에 이걸 언급하진 않고, 여기 이 교과서에서는 수학 확대경, 교과서 뒤쪽에 있는 거 있잖아. 거기에 언급이 되어 있어요. 이 말은 어떤 교과서에서는 이걸 따로 언급하지는 않는다. 잠깐만 보면 금방 알 거예요. 무슨 말인지. 오늘따라 자꾸 거그적거리지 이거.